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정확히 알았어. 오케이. 오케이.
네.
오케이. 오케이. 아, 각이 안 나오네.
<laughs> 네.
<laughs>
헷갈려 죽겠네.
천천히.
나,
Alright.
Alright.
카.
카, 따라라람담 파레 빠바밤밤밤밤.
나래. Hey.
오케이, 바로 go.
완벽해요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음악.
And round with the sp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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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ot. 엎치락 뒤치락.
살짝 틀렸는데 티 안 났죠?
어때요? 만족스러워요?
살짝 어디 틀렸어?
그럼 한 번 더 할까?
We're not going home tonight.
타!
이게
<laughs> 아, 나 형 보다가.
<laughs>
We're not going home tonight.
Alright.
이 계획에 없던 party. Up and down, round and round with the sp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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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ot. 엎치락 뒤치락 정신을 왜 차려 왜?
오케이. 쉽지 않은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.
아이고, 쉽지 않은데? 쉽지 않은데?
네.
네.
아.
이거 느낌 오는데? 느낌은 왔어 일단.
아, 진짜!
아야, 왜 이렇게 빨라? 느낌 왔다. 다음 동작이 뭐더라? 느낌 왔어 확실하게. 어때요? 중간에 좀 안내 안무 제가 창작한 거거든요.
이게 바로 와줘야 되거든요.
오케이.
I'm ready, bro.
이 박자를 한번 짚어줘요.
아, wait, wait, bro. Okay, I'm ready, bro.
오케이.
아이고 진짜.
자, 놓아요.
난 안 돼. 진짜 안 돼.
아, 옆에서 조금 해줄게.
아, 고민을 하시면 하면 안 돼. 뭔 말인지 알지?
8에 올리고 5, 6, 7, 8.
Nice.
And 쓸고 차고 and 힙, 힙 돌려 쓸고 and
Nice.
아이고!
찍고 nice 궁 천천히 오른발
Nice. Nice. 아. 오.
잘하면서
와, 이게 되네?
Nice. 따다다 따다다.
뭐요? 잠시만 좀 천천히 좀.
네.
아, 자, 잠깐만, 기억력이 좀 금붕어예요.
카
다시 한 번만.
시.
아,
헤이 헤이 파.
와.
아, 네. 그 뭐, 아, 한번 해볼게요.
네.
네, 한번 알려주세요.
아, 하고.
뭐요?
아, 여기 없어요.
뭐요?
아, 여기 없어요. 나, 나, fire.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<laughs> 뭐야?
후, 후. 예, 이거 휘파라기 만들어 주시고. 나, 아,
호루라기, 형 호루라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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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, 어쩐지 휘파람이란 게 어디 있어? 깜짝 놀랐네. 와, 뭐야?
형 복숭아 너무 많이 먹었어.
와.
Sorry.
복숭아 과다 복용이야.
아, 나 깜짝 놀랐.
Sorry.
그런 게 있었어? 이거.
알아들으면 됐죠.
호루라기.
빰빰 빠바밤 빰 빰 빠바밤 후.
아, 화, 후후, 쓸어주고 오른발 아, 쑥, 딴다라 딴다.
아. 딴다라.
여기서 약간 free식으로 땅 엇갈려.
아.
따다 이것저것 짜 오른손은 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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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라마 어, 왼, 파이, 후후, 하하, 다다다 헤이 따 후후, 에딸랄라.
오, 튼튼.
아이고. 다 똑같아.
아이고.
소나타.
네.
예.
음악으로 한번 여기까지 마킹 해볼까요?
네.
네.
잠시만요.
다리가 이상하네.
오케이.
네.
하루만 이렇게 하는 게 어렵죠.
오케이, 오케이. 와.
에잇에 맞. 에이. 100%
We can do it. 나 컨디션 못 하는데.
할 수 있잖아.
아이, 해보죠.
할 수 있잖아.
솔로로? 솔로로?
아, 몰라요. <laughs> 같이 해줘요.
솔로 한번 해주세요.
솔로, let's go, 솔로, let's go.
시작. Hey. 우. 응, nice. N. 에이.
그 여기 사실 이 노래 하면은 후반부에 풋워크 하는 게 있잖아요.
달리는.
하우스 스텝이 있는데 이게
네, 정말
아, 요
너무 어려워요.
정말 어려워요.
네,
마에스트로에서.
예.
아.
마에스트로 곡에서 정말 어렵거든요. 그래서 안 하겠습니다. 그 영상 한번 보여주세요.
네.
이게 정말 빠르거든요.
네.
<laughs> 따가닥딱 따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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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
따가다 따따
따가닥
따다다 따다다 따가닥 딱
하하 짜 하
후자 하따 따다다 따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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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 점프 왼발 오른발 하 7.5로 갑시다.
후자하 따.
아, 0.75.
<laughs> 네.
아, 말 같다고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요.
따다단 따다다 따다다 따다다다다다 헤이 헤이.
아, 틀렸어. <laughs> 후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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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와, 하민이는 진짜 여유 있게 하네.
아,
와, 장난 아닌데?
Alright.
심장 소리가 들린다.
어떻게?
칵 칵 마 에 쪼 에 칵 톡 엔 붐
마
쿵.
드르르 킵 드르르 킵 드르르 킵 반대로 드르르 킵 쿵 나나 나나 쿵 나나 엔 나나 엔 붐 나나 엔 나나 엔
쿵 나나 쿵 나나 나나.
5, 6, 7, 8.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
방송사고예요.
죄송해요. <laughs> 5, 6, 7, 8. 들고 차고 찍고 and keep 칵 칵 돌려 쓸고 and boom 칵 and 어깨.
사실 이걸 빠른 버전으로 돌리면, 동영상을 돌리면 꽤 1배속이에요.
네. 그쵸. 그쵸.
쓸고 차고 찍고 and keep 돌려 쓸고 and 붕 and 어깨 라라라 붕. 오케이, 이것보다 하나 더 높은 걸로 해보겠습니다.
아,
오, 정확하네요.
예, 사실 이건 뭐
어떻게 뭐 그렇게 갈까요?
그렇긴 한데 그래도 멋있는 모습 보여드려야죠.
아, 오케이 오케이.
네.
와,
저도 한번.
하민이 한번.
네.
아니, 안 힘들어. 예. 예.
Hey!
아,
아,
다음 챌린지로 한번 담아볼까요?
좋습니다.
제 목에 지금 담이 온 것 같은데?
담아봐야죠.
<laughs> 뭐지?
유키스? 안 합니다!
처음부터 천천히. 다시 한번.
외우는 건 빨라요. 암기 과목은 굉장히 잘했어요. <laughs> 재밌어.
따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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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탁탁 하.
따가닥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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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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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따.
오케이. 아, 고민을 하시면 하면 안 돼. 뭔 말인지 알지?
8에 올리고 5, 6, 7, 8 and 쓸고 차고 and keep keep 돌려 쓸고 and
Nice. Nice.
찍고 nice 궁 천천히 오른발
Nice. Nice. 아.
오 잘하면서
오. Nice.
할 수 있잖아.
솔로로? 솔로로?
아, 몰라요. <laughs> 같이 해줘요.
솔로 한번 해주세요.
솔로 let's go, 솔로 let's go.
시작! Hey! 오! Nice! And! Hey!
오. 아니, 안 힘들어. 예. 예.
Hey!
아.
아.